안녕하세요. 셈샘의 R2입니다. 오늘은 3강 지구 내부구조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네, 지진파를 가지고 여러 가지 지구 내부구조를 알 수 있죠? 지진파는 약간 이과생이라면 상식. 네, 가볼게요. 자, 일단 지구 내부 구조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알지만 직접 조사하는 게 한계가 있어서 지진파의 특성을 이용해서 간접적으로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지진파를 완벽 정리 한번 해볼게요. 먼저 지진이 발생을 했어. 그러면 거기 그 지점이 진원, 그리고 이걸 수직으로 올렸을 때 지표랑 닿는 점, 그게 진앙, 진원, 진앙. 그쵸? 쉽죠? 이때 이 지진파를 크게 두 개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지표로만 전달되는 표면파, L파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구 내부까지 싹 다 관통하는 body wave 실체파, 뭐가 그러냐? P파와 S파가 그렇습니다. 이때 P파는 종파예요. 왜냐하면 파가 진동하는 방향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파가 나아가는 방향이 서로 나란하다. 나란할 종파. 네. 그리고 횡파는 파의 진행 방향이랑 이 매질의 진동 방향이 서로 수직입니다. 그래서 크로스 횡. 따라서 S파가 횡파, P파가 종파. 여기는 수직. 그래서 이 지진파 세 개를 속도랑 피해를 비교해보면은 속도는 누가 제일 빠르다고? P, S, L. 그쵸. P파, primary파, second, secondary파. L은 long wave인가? 장파? 됐고, 자, 피해 정도는 P파가 제일 커요. 아, sorry. 잘못했죠? L파가 제일 크고 S파, P파. 네. 느릴수록 더 많이 흔들어 놓고 진폭도 크고 피해가 큽니다. 자, 이런 지진파를 늘 지진 감시망으로 감시를 하죠. 그래서 지진을 기록을 하는데 우리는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 P파가 도착한 다음에 S파가 도착할 때까지의 시간. 뭐라고? PSC, PSC. PSC 완전 중요하죠. 선생님이 수식 외우라고 했죠? 자, 진원거리 D, distance D는 PSC 곱하기 P마, P, P곱. 네. 이게 마곱입니다. PS, PS. 라임 쩔죠? 네. 이렇게 진원거리는 PSC 곱하기 VP-VS분의 VP 곱하기 VS로 구합니다. 그러니까 비례식만 따지자면은 진원거리가 멀수록 PSC가 길게 나오겠죠? 네. 뭐 증명할 필요가 없겠지만, 네. P파와 S파의 도착 시간 차이가 PSC인 거니까, 자, 누가 더 진원거리를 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더 길게 걸리죠? 그쵸? S파가 오는데 걸리는 시간, 진원거리를 S파의 속력으로 나누는 거죠? 그 다음에 진원거리 D가 P파의 속력으로 오는데 걸리는 시간, 그쵸? 그러면 네, S파가 오는데 걸린 시간, P파가 오는데 걸린 시간을 빼면 P파와 S파의 도착 시간 차이인 PSC를 계산할 수 있죠. 그래서 뭐 D를 앞으로 빼고 이렇게 계산을 정리를 하면 각자 해보세요. 별로 안 중요하자, 쉽잖아? 그러면 이런 공식이 유도가 됩니다. 자, 이거 공식 외우라고 했어요. 네. 이때 진원거리는 PSC를 알면 구한다. 그러면 진안거리는 어떻게 구하냐? 진안거리는 이걸 주시곡선이라고 하는데 달릴 주자 이렇게 진안거리와 도착 시간과의 관계를 나타낸 그래프에서 찾아낼 수가 있어요. 어떻게 찾아내냐면 먼저 자, PSC를 일단 지진기상을 가지고 PSC를 알아내야 돼. 이걸 보면은 3분의 도출, 뭐지? 3분부터 여기 11분까지의 차이니까 8분인가요? 네. 그러면 오른쪽 그래프에서 PSC는 8분입니다. 그쵸? 그러면 이 8분만 알아내면은 진안거리 바로 알 수 있다. 어떻게? 자, 지금 이 지진파가 먼저 도착한 게 P파잖아. 어떤 관측소에 먼저 도착했어. 그 다음에 도착했어. S파네. 그쵸? 그러면 이 지점과 이 지점 사이의 거리가 PSC 아닙니까? 그쵸? 그러니까 PSC가 방금 8분이었잖아. 그러면은 8분과 대응되는 그 지점에서 지난 거리를 찾아내야 돼. 근데 8분 맞니? 이게?
여기가 8분이네. 네. 4분, 4분. 간격이 하나에 1분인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8분이거든요. PSC 8분이랑 대응이 되려면 지난거리는 6,000km겠네? 네. 그래서 여기 관측소에서 지난거리는 6,000km예요. 쌤 맞죠? 안 틀렸죠? 자, 2번 풀게요. VP가 8, VS가 4 km일 때 진원거리가 얼마니? 그러면 공식에 대입을 하면 돼요. 네. D는 PSC가 아까 얼마였죠? 8분이었잖아. 그러면 8 곱하기, 자, VP랑 VS 각각 8, 4니까 8, 4 넣어줬고요. P-PS니까 8-4 넣어줬어요. 근데 이때 우리 지진파의 속도에서 시간의 단위가 초이기 때문에 우리가 분으로 구한 PSC의 단위도 초로 바꿔줘야 돼. 오케이? 어떻게 바꾸냐? 8분에다가 60을 곱하면 초가 되죠? 네, 그렇게 해야 단위가 맞춰진다. 알았지? 네, 그래서 약분을 하면은 4, 4 없어지고 8, 8에 64, 64 곱하기 60 킬로미터가 됩니다. 계산해봐. 네. 그 다음에 자, 아까 말해줬죠? X랑 Y는 각각 P파가 Y, 그리고 더 늦게 도착한 X가 S파. 와우, 금방 하네. 다음. 자, 이게 중요합니다. 어렵지가 않아요. 자, 일단 진원이랑 진앙이 어디에 있는지를 결정을 해야 돼. 여러 관측소에서 관측을 하잖아요. 근데 일단 세 관측소 이상이 필요해. 먼저 세 개의 관측소에서 우리가 PSC를 관측이 가능하니까 PSC로 진원거리 계산할 수 있죠? 그래서 진원거리를 반지름으로 원을 그려. 그러면 이렇게 공통현이 세 개가 나오잖아. 네, 여기에 교점 하나. 이게 어디게? 이거는 지금 지표상에 그린 원이기 때문에 지표에서 만났잖아. 그러면 얘는 진앙입니다. 앙. 그쵸? 진앙을 찾았어. 자, 찾았다, 진앙. 그러면은 진앙을 깊이 들어가면 수직으로 내릴 때 어딘가에 진원이 나오겠네? 그쵸? 그래서 그 진앙에서부터 진원까지의 깊이를 알아내면 진원을 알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어떻게 진원을 알아내냐면, 자, 이런 방법으로 진앙을 여기다 찾았다. 찾았어. 그러면은 아무 관측소나 상관이 없어. 진앙에다가 그대로 직선을 그려. 그랬을 때 이 직선과 직교하는 현, 네, 직교하는 현. 그러면서 이게 양쪽으로 2등분이 됩니다. 2등분이 되면서 직교하는 선이 이거 하나예요. 네, 이 선을 찾았어요. 그때 이것의 반절이 진원 깊이입니다. 왜냐하면 이걸 반지름으로 지금 이 어떤 관측소에서 진원거리로 원을 그렸잖아. 그러면은 진원거리가 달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이 구의 테두리에 진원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끝지점 있지. 이 진원거리를 유지한 채로 한 바퀴를 돌렸을 때 진앙에 대해 수직으로 내려있는 여기가 진원인 거예요. 뭔 말인지 모르겠죠? 네, 그러면 그냥 외우세요. <laughs> 네. 관측소에서 진앙을 그어. 그러면 이 직선에 의해서 수직 2등분되는 선을 찾았죠? 찾았어, 찾았어. 그것에 딱 반절만큼이 진원 깊이입니다. 그쵸? 이걸 가지고 쭉 내리면 진앙에 대해서 수직 밑에 있는 이 지점이 바로 진원입니다. 찾았다. 네, 그러면 여기에서 A는 뭐냐? 네, 진앙거리. 관측소에서 진앙까지의 거리. 진앙거리. 그 다음에 EH 다시 EH는 뭐라고? 얘는 뭐지? 응? 아, <laughs> 얘는 진원 깊이죠? 정신이 몽롱하구만. 자, 그 다음에 <laughs> AO, AH, AH 다시. 이거는 결국 이 진원거리를 반지름으로 하는 구를 그린 것과 다 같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진원거리죠. 이해가 됩니까? 어잉? 여기 안 했네. 네. 자, 진앙 어떻게 찾는다고? 세 개의 관측소에서 진원거리를 반지름으로 원을 그린 다음에 세 개의 공통현이 만나는 교점, 그것이 진앙이요. 이때 RA, RB, RC는 이거 얘기하는 거죠? 결국 각 관측소에서 진원거리를 가지고 그린 원이야.
원거리를 가지고 그렸어. 그러니까 반지름이 크다는 거는 반지름이 클수록 진원거리 D가 큰 거지. 그쵸? 네. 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